자, 무리함수입니다. 삼백팔십오 번. 일단 이제 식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음, 일단 분모를 유리화를 하겠습니다. 분모를 유리하기 위해서 분자와 분모에 루트 x 더하기 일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일을 곱할 거니까 분자는 완전 제곱식이 되겠지. 따라서 정리를 하면 분모는 합차니까 x 플러스 일에서 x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지. 뭐가 바뀔 테고 여기는 이가 되겠네. 그럼 분자는 앞에는 제곱하면 x 플러스 일, 뒤에는 제곱하면 x 마이너스 일이고 가운데 플러스 이 루트. 지금 이제 x 플러스 일이랑 x 마이너스 일이랑 곱할 거니까 합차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얘가 사라지겠습니다. 정리하면 여기는 이엑스. 따라서 이로 약분을 해버리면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렇게 간단히 정리하고 나서 x에다가 이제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루트 이고 얘는 일이 되겠네. 따라서 루트 이 플러스 일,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삼백팔십육 번. 자, 소수 부분은 이제 주어진 숫자에서 정수 부분을 이렇게 빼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루트 십칠인 경우에 얘가 사, 사, 십육하고 오, 이십오 사이에 있으니까 얘가 사 점 엑스엑스니까 따라서 루트 십육하고 루트 이십오 사이에 있어서 그래서 얘가 사고 얘가 오니까 따라서 소수 부분은 루트 십칠에서 사를 빼는 거죠, 이렇게. 따라서 이게 자연수에 대해서 얘는 n제곱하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의 제곱 사이에 이렇게 있는 거야. 얘가 얘가 n제곱 더하기 이엔이니까 얘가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이지. 따라서 얘는 그러니까 이게 얘가 n이고 얘가 n 플러스 루트 밖으로 나가면 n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얘는 n 점 엑스엑스가 되는 거야. 따라서 소수 부분 에프엔은 그럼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어, 소수 부분은 주어진 숫자에서 정수 부분인 n을 빼야 하는 거지, 이렇게. 내가 구하는 거는 에프엔분의 이엔을 쓸 거니까 얘분의 이엔을 쓸 거지. 그럼 여기다 이엔 이렇게. 그럼 이제 유리화를 할 거야. 자, 유리화를 하면 이엔에다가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더하기 n을 곱해야 하겠고, 분모는 합차니까 앞에 제곱은 루트만 벗겨질 테고 뒤에 제곱은 n제곱이니까 빼면 이엔만 남겠습니다. 그럼 이엔이 이렇게 사라지겠지. 그럼 결과적으로 이제 정리한 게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더하기 n이 되는데 얘의 정수 부분을 찾을 거야. 근데 이거의 정수 부분이 n 점 엑스엑스인데 더하기 n을 했으니 얘는 이엔 점 엑스엑스가 되겠지. 따라서 정수 부분은 이엔이 정답이 됩니다. 삼백팔십칠 번. 글씨가 나타내고 있는 것들만 잘 확인하고 가면 돼요. 일단 현의 길이가 L이고, 아, 길이가 L, 현의 장력과 얘가 장력이고, 그 다음에 얘가 밀도고, 다음과 같은 얘가 주파수고, 오메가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거를 이제 A하고 B에 대해서 이제 두 줄을 쓰게 되는데, A하고 B하고 두 줄을 쓰면 일단 장력은 T에 대한 얘기지. 장력은 B의 장력을 얘라고 한다면 A의 장력은 이거의 세 배니까 삼티가 되는 거지, 이렇게.
어, 그러면 일단 이제 t 자리에 여기 이제 삼 티라고 써야 되고 b에는 그냥 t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주파수는 음, 오메가 얘기하는 건데 B의 주파수를 오메가라고 한다면 A의 주파수는 이분의 일 오메가 이렇게. 그 다음 밀도가 얼마인지 묻고 있으니까 밀도는 이게 이거 뭐라고 있나? 이거 로, 로? 뭐 어쨌든 얘 A의 밀도는 B의 밀도의 몇 배입니까? 물었으니까 여기를 그냥 이렇게 A의 밀도라고 쓰고 얘는 B의 밀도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앞에는 이제 현에 대한 이 길이에 대한 얘기는 없으니까 그냥 이엘이라고 그냥 갖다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 건데 이거를 소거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가감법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눗셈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나눗셈을 해버리면 이분의 일이 되고 얘는 여기 앞에 있는 약분돼서 사라지겠지. 이엘 이쪽은. 그럼 이제 여기 있는 것도 번분수 처리하면 t가 사라질 테고, 그럼 번분수 처리하면 얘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는 A의 밀도고 여기가 삼 비의 밀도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양변을 제곱을 하고 제곱을 하면 A의 밀도, 그 다음에 B의 밀도. 그럼 넘기면 A의 밀도가 B의 밀도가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되니까 열두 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삼백팔십팔 번. 자, 일단은 <coughs> 이제 부호들을 판단을 하는 건데 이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C분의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고 X, 이게 X의 점근선이 점근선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C분의 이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Y축 방향 평행 이동은 C분의 A니까 C분의 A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고, 근데 이제 점근선을 보니까 점근선이 여기에 있으니까 X도 음수고 Y도 음수지. 그러니까 둘 다 음수가 돼야 돼, 이렇게. 따라서 이제 C는 양수가 돼야 되고 C가 양수니까 A는 음수가 돼야 되겠네. 나머지 B인데 이제 B는 물론 그래프 모양 갖고 표준형 정리해야 되겠지만 실제로는 이거 Y절편만 찾으면 돼. Y절편 찾으면 Y절편이 음수잖아. 그럼 C에다 영 집어넣으면 이분의 B가 Y절편인데 얘도 음수가 된다. 따라서 B도 음수가 돼야 되겠네. 얘를 가지고 얘의 그래프를 이제 판단을 할 거야. 그럼 그래프를 판단, 이게 X축의 방향으로 B분의 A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고, 이게 이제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Y는 해서 여기에 무조건 마이너스 B로 이렇게 묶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X 마이너스 A분의, 아, B분의 A 이런 식으로 플러스 C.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얘가 영 되는 만큼 얘가 이제 Y축 평행 이동. 따라서 b분의 a만큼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b분의 a는 양수지, 그지? 얘가 둘 다 음수니까 b분의 a가 양수고 c도 양수니까 그러니까 x축의 방향으로 양수, y축의 방향으로 양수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야 돼. 이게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부호를 결, 모양을 결정하는 거는 x 앞에 얘와 얘가 결정을 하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 b가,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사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사사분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겠지. 따라서 지나가는 사분면은 일사분면과 사사분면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팔십구 번. K가 영이 아닌 실수에 대해서 무리함수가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지금 얘도 이제 그래프를 잠깐 생각을 해보면, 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K분의 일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되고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돼. 그러니까 Y축 평행이동은 사만큼이니까 여기 어딘지 이렇게 알겠는데 이제 X축 평행이동이 여기서 어떤 점들이 될지 모르는 거지. 이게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K분의 일이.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제 부호가 이게 뭐 순서가 좀 바뀌어 있어서 그렇지만 이렇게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K가 X의 부호고 마이너스가 이제 Y의 부호인 거야. 따라서 K가 양수라면, K가 양수이면, K가 양수면 플러스 마이너스고, 그리고 얘도 음수가 되지. K가 양수가 되면. 그래서 이쪽으로 가 있어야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사분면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럼 사사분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y절편이지. Y절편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일이니까 삼 지나가야 되니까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갈 거야. 그리고 k가 음수이면, 반대로 k가 음수가 되면 얘가 양수니까 얘는 양수 쪽으로 평행이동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얘는 삼 사분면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해야 돼. 물론 y절편은 플러스 삼 양수이기 때문에 요렇게 그림을 그려야 되고, 어쨌든 치역은 y값들을 보니까 이 그래프가 되든 이쪽 그래프든 양수일 때든 음수일 때든 사 이하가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일단 맞는 얘기고, 다음에 k가 양수일 때는, k가 양수일 때는 요 그래프를 얘기했었지. K가 양수일 때는 그러니까 이쪽으로. 따라서 k, 마이너스 k분의 일보다 큰 쪽에서 이제 kx 플러스 일이 양수가 돼야 되니까 영 이상일 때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kx가 마이너스 일이고 양수를 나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되어야 하는 거야. 부등호 안 바뀌기 때문에 이거 부등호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프가 이겁니다. 이거. K가 음수일 때는 요 그래프인데 아까 y절편까지 y절편이 삼이어서 지금 이렇게 확인해 봤더니 사사분면을 지나고 있지 않지. 따라서 기역하고 디귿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구십 번. 자, 점 A의 좌표가 A, 영 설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따라가서 이제 쓰면 되겠어요. 일단 B의 좌표는 그러면 A, 삼 루트 A가 돼야 되고, C의 좌표는 지금 이제 Y 값이 똑같은 거지. 삼 루트 A로. 그럼 이때 X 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X 값을 찾아야 되니까 Y에다 삼 루트 A를 집어넣었을 때 X 값을 찾을 거라고. 양변을 제곱하면 구 에이가 이 엑스, 따라서 X는 이분의 구 에이 이렇게. X가 이, 여기가 이제 이분의 구 에이가 됩니다. 이렇게. 그럼 D는 이분의 구 에이, 영이 되겠네. 이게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laughs> 그럼 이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가 같아야 되지. 그럼 가로 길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니까 이분의 구 에이에서 A를 뺄 거니까 가로의 길이가 이분의 칠 에이가 돼야 되고, 그럼 세로 길이는 이건 이제 y 값이니까 얘가 삼 루트 A랑 답이 같아야 하는 거지. 지금 나는 요 방정식을 풀어야 하는 거야. 그리고 A는 답 중에 양수인 거를 골라야 되고, 양변을 제곱을 하겠습니다. 사분의 사십구 에이 제곱이 구 에이가 돼야 되겠네. 이게 양변을 이런 거 그냥 A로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양변을 A로 이게 답이 영 또는 얼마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게 공통인수 A를 이렇게 지워도 영이 답이 아니기 때문에 과감하게 지워버리면 A는 넘어가면 사십구분의 사로 넘어갈 테니까 사십구분의 삼십육 이렇게 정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삼백구십일 번. 자, 이 그래프가 이 직사각형, 아, 여기 사각형하고 직사각형 아니고 사각형하고 만나지 않도록 하는 정수의 개수. 일단 만난다 안 만난다 만나는 근의 개수들을 찾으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지금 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일단 그래프를 판단을 하면 y는 a로 묶으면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지. 따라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돼요. 여기가 x좌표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여기 중간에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로 나뉘어야 되는데, a가 양수일 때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일 사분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 사분면 그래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야 돼. 근데 얘가 지금 이런 것처럼 사각형하고 만나면 안 된대. 그럼 한계 되는 상황들이 뭐냐 하면 얘가 요렇게 지나갈 때, 그러니까 요거보다 이제 더 밑으로 있어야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지. 또 반대로 음수, 음수일 때는 얘보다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음, 얘보다 더 밑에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상황이. 근데 이제 절대값을 잠깐 생각해 보면 y는 루트 x가 일, 이를 지나가는데 일, 이를 지나가는데 y는 루트 x가 루트 이엑스는 얘는 일, 루트 일을 지나가 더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더 위에. 따라서 얘가 밑으로 간다는 말은 여기 앞에 있는 이 a 값보다 작아야 하는 거지. 절대값이. 지금 그런 것들 좀 감안을 하고 생각을 하면 일단 a가 양수일 때는 이 점을 지나갈 때, 이 점을 지나갈 때 얘가 몇, c가 몇 콤마 몇이야? 일 콤마 일을 지나갈 때 일 콤마 일을 집어넣습니다. 일 콤마 일을 집어, 일 콤마 일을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얘가 루트 사니까 이 루트 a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a가 일이 되겠네. 이때 값이 일이야. 그러니까 a가 양수일 때는 일보다 작아야 하는 거지. 따라서 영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돼. 반면에 a가 음수일 때는 요 점, 요 점을 지나가면 안 되니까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 콤마 사입니다. 그럼 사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되겠네. 양변을 제곱을 하면 얘는 십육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라고 써야 양수가 되는 거야. a가 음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때 a 값은 음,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 따라서 이것도 절대값이 마이너스 팔보다 작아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팔 이상이 되어야 하는, 마이너스 팔보다 커야 하는 거지. 이렇게 답이 얘 또는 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럼 정수의 개수는 마이너스 칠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일곱 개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구십이 번. 자, 얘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분의 c만큼 평행이동을 했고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음수란 얘기, 얘가 양수란 얘기지. 얘가. 따라서 b하고 c하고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얘가 삼, 사분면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는데 삼, 사분면 그래프는 얘가 x보, 얘가 y보라고 했으니까 삼, 사분면 되려면 a도 음수고 b도 음수가 돼야 되지. x도 음수고 y도 음수가 돼야 되니까 그럼 c만 양수라는 얘기네. 그럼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건데 얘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a면 얘는 양수 쪽으로 평행이동을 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c도 양수니까 양수 쪽으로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야 돼. 그리고 b가 음수니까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 그래프를 그려내야 되는 거지. 따라서 이와 같은 모양의 그래프를 찾으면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구십삼 번. 자, y는 루트 이엑스 그래프의 두 점 피큐에 대하여 삼 번 피큐의 중점의 y좌표가 육일 때 피큐의 기울기를 구하라. 그래프를 잠깐 그려서 어떤 상황인지. 이 루트 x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음, 여기 피큐 이렇게 두 점을 잡았는데 이렇게 피큐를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때 이 중점의 좌표의 y값이 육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그럼 이제 점들을 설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를 a, 루트 이에이, 여기를 b, 루트 이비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중점의 좌표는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제 x끼리 아 y 좌표니까 이분의 루트 이에이 더하기 루트 이비가 얘가 육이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음, 루트 이로 묶어버리면 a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a 플러스 b는 루트 이분의 십이가 되니까 약분하면 육 루트 이 이렇게 a 플러스 b가 육 루트 이라는 식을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피큐의 기울기를 구할 거죠. 피큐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음, 자, 피큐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을 내니까 b 마이너스 a분의 그 다음에 y끼리 빼면 루트 이로 묶으면 얘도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제 약분을 할 건데 뭐 유리화를 하든 약분을 하든 상관없습니다. 이게 약, 이게 그 루트 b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여기를 이제 루트 b 플러스 루트 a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따라서 내가 구하는 거는 루트 b 플러스 루트 a분의 어 여기가 루트 이가 되겠지. 이거의 값을 찾고 있는 거야. 요 식을 조금 여기 선생님이 여기 잘못 썼네. 지금 이게 첫 번째 식에서 여기가 루트 이로 묶으면 여기가 루트가 이렇게 있어야 되지. 따라서 루트 a 더하기 루트 b가 육 루트 이란 얘기야. 여기가 육 루트 이가 된다고. 따라 정답은 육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얘가 루트 이에이야. 그래서 루트 이로 묶으면 루트 a 더하기 루트 b로 묶여야 한다고. 선생님 여기 루트자를 빼서 잘못 썼네. 그래서 루트 a 더하기 루트 b가 육 루트 이니까 이와 같이 정리하면 육분의 일이라는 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삼백구십사 번. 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이제 그래프를 좀 그려야 되겠네. X축의 방향으로 얘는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고, 얘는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한 건데, 그 다음에 음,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 사분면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아, 이 사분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얘도 마이너스 플러스 이 사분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네. 결국은 얘랑 얘랑은 무슨 말이냐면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얘가 지금 X절편, Y절편이 여기도 이가 될 텐데, 이렇게. 그러면 얘가 Y는 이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야 되겠지. 둘러싸인 부분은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건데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내가 알 수 있는 삼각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리면 요 부분이 일로 가서 채워지는 거야. 따라서 내가 구하는 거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지. 얘가 사고 얘가 이니까 직사각형 넓이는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백구십오 번.
자, y는 x제곱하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가 두 점 a, b에서 만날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에프케이라고 하자. 일단 만날 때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곡선이 있고 직선이 이렇게 이제 만나는 두 점, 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고 있는 거야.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음, A의 좌표를 A, 마이너스 A 플러스 K라고 잡고 B도 B, 마이너스 B 플러스 K라고 잡겠습니다. 이제 선분 두 선분 사이의 길이를 구할 거고, 일단 그럼 이제 에이비에 대한 식을 만들기 전에 교점을 찾으니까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을 거잖아. 그럼 넘어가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k는 영에서 이 방정식의 두 근이 a, b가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고 에이비가 마이너스 k인 거야. 그럼 이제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찾으려고 보니까 에이비는 루트 x끼리 빼고 제곱을 하고 y끼리 빼고 y끼리 빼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a 플러스 k를 뺄 거니까 부호가 이렇게 바뀌겠죠. 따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플러스 a의 제곱이야. 얘랑 얘랑 같은 거지, 그치? 따라서 내가 구하는 건 뭘 구하는 거냐면 이 루트 b 마이너스 a의 제곱을 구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루트 이 곱하기 b 마이너스 a 제곱. 그럼 b 마이너스 a 제곱만 찾으면 되겠네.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사에이비를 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내가 구하는 식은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coughs> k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분의 일만큼 평행이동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에프케이라고 할 때 얘를 에프엑스, 글자를 x자로 바꾸라는 얘기니까 일사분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구십육 번. 자, 치역을 구할 건데 일단 치환하면 정의역이 바-, 이게 어쨌든 이거를 에프엑스, 이거를 여기 x자리에 집어넣을 거니까 얘를 t라고 하면, 근데 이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일사분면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이거 전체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이상이 되는 거지, 이렇게. 따라서 나는 이거를 t라고 하기로 했으니까 지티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지티는 뭐 글자만 t자로 이렇게 바꿔 쓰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범위가 t가 마이너스 일 이상인 거야, 이렇게. T가 마이너스 일 이상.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 그래프를 그릴 건데, 그럼 t 플러스 삼, 이 괄호 열고 t 플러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 따라서 지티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봤더니 얘가 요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이거 뭐 x자든 t자든 어차피 같은 역할입니다. 마이너스 삼만큼, 아이고, 마이너스 삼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이동을 하고, 여기를 원점이라 생각하고 마이너스니까 이쪽하고 이쪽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y절편이 삼분의 사니까 양수 쪽에 있겠네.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거야. 이건 점근선이고 지금 요런 모양인데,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만 그림을 그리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뭐 여기든 여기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지금 요렇게 되면 여기서부터만 그림을 요렇게 그리는 거거든. 따라서 이거의 y값은 최소값이 일이 되고 최대값은 정할 수가 없지. 이보단 작은 거야. 따라서 치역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아야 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이 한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삼백구십칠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f 인버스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어, 지엑스, 이게 어쨌든 이거에 이제 치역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역함수를 구해도 되고, 일단 이게 역함수의 y값이지. 역함수의 y값, 얘도 지엑스의 y값이고 얘가 서로 같아야 되니까 역함수를 일단 구해 보겠습니다. 얘가 에프엑스가 y라고 하면 얘는 이분의 일로 묶게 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양변에 이를 곱하고 제곱을 없애면 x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와이가 돼야 되고, 따라서 일이 넘어가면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글자만 x자로 바꿨으면 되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원함수가 작기 때문에 역함수는 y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하는 상황이지. 따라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가 플러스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역함수는 요와 같이, 그러니까 이게 이차 함수가 요런 모양인데 요쪽만 할 거기 때문에 얘 역함수를 구하더라도 한쪽만 이제 그래프가 나타나야 되는 거야. 양쪽 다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중에서 하나를 이렇게 골라내야 되고, 지금 이거를 했는데 얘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는 거잖아. 얘가 뭐 그래프가 이제 x축 방향, y축 방향으로만 이동을 하고 이사분면 그래프를 그릴까 요렇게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와 최대 최소값은 양 끝점에서 갖는다고 그랬으니까 이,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고 팔을 팔을 집어넣으면 팔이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따라서 이게 f inverse x는 y, 이거의 y값 얘기하고 있는 거야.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오부터 f inverse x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까지란 얘기지. 이거랑 얘가 이제 이게 이것도 지엑스의 y값 구한 거니까 지금 이거는 그냥 이제 일 얘가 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a가 양수면 감소함수가 되고 a가 음수면 증가함수가 됩니다. 따라서 이 상황을 두 가지로 나뉘어야 할 것 같아. 지금 이제 양끝점을 조사를 할 거니까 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a 더하기 b가 되고 그 다음에 삼을 집어넣으면 음, 사분의 a 더하기 b가 되는데 누가 큰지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 상황이 달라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지금 a가 양수이면 당연히 얘가 최대값이고 얘는 이로 나누고 얘는 사로 나누고 얘가 최소값이 되겠지. 따라서 이분의 a 더하기 b가 음, 최대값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 얘랑 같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최소값인 사분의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는 거야. 얘 연립방정식을 풀 거니까 빼버리면 사분의 a가 이가 되겠네. 따라서 a가 팔, a가 팔이니까 여기가 사니까 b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일단 하나의 답을 찾았습니다. 다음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는 이제 반대로 오겠지. A가 음수일 때는 이분의 a 더하기 b가 최소값이고 다음에 사분의 a 더하기 b가 최대값이 될 테니 이렇게 따라서 빼버리면 얘도 똑같이 사분의 a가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팔이 되고 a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음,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쌍의 근을 갖겠습니다. 그럼 a 플러스 b는 얘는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구니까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이 되겠네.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구할 거니까 최종 정답은 마이너스 구가 정답이 됩니다.